2018년 1월 22일 주일 말씀 요약입니다. 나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좋은 것을 먹고 즐거움을 얻으리라. 이사야 55장 1절에서 5절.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자들은 좋은 것을 먹고 즐거운 인생이 될 것이라고 선포했습니다. 당시에는 먹고 살기가, 즐거운 인생을 누리기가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믿고 행함으로 인하여 좋은 것을 먹고 즐거움을 맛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 어떠한 의미를 두고 말씀하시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좋은 음식을 얻지 못하는 곳에 은을 갖다 바쳤습니다. 물물 교환을 하는 것입니다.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가 되는 곳에 은을 갖다 바쳤습니다. 노력하고 정성 들이는 삶을 살아가지만 헛된 곳에 정성을 들이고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백성들의 모습이 너무나 안타까웠기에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라. 그 말씀을 믿고 쫓아라. 그러면 좋은 것을 먹고 즐거운 인생이 되리라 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좋은 것을 먹어도 인생이 즐겁지 못합니다. 즐거운 인생이 되려면 반드시 주의 말씀을 청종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청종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이 즐거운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영혼이 있기 때문입니다. 육신은 밥을 먹으면 더할 나위가 없습니다. 배불리 먹고 휴식을 취하면 더할 나위가 없습니다. 그러나 영혼은 그렇지 않습니다. 영혼의 주인은 마음이기 때문에 이 마음은 반드시 하늘로부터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즐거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는 사람들은 좋은 것을 먹어도 즐거운 인생이 될 수 없습니다. 고로 많은 사람들이 허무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할 때 좋은 것을 먹었고 즐거운 인생이 되었습니다. 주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우상을 청종할 때 이스라엘은 좋은 것을 먹지 못하고 괴로운 인생을 살았습니다.
곳곳에 거짓 선지자들이 있습니다. 이 시대로 표현하면 사기꾼들입니다. 교묘하고 지혜롭게 물질을 빼앗습니다. 사기꾼들입니다. 양들은 거짓 선지자인지 참 선지자인지 구분하지 못합니다. 달콤한 말에 다 속아 넘어가고 있습니다. 맛있어서 먹고 보니까 꿀물이 아니라 설탕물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자들을 경계하라 하셨습니다. 양의 탈을 쓴 늑대들입니다. 예수님 시대 때도 늑대가 있었고 지금 이 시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섭리인들은 주의 말씀을 청종하기 때문에 이리들을 피해갈 수 있고 양인지 이리인지 구분할 수 있습니다. 참 목자인지 아니면 삯꾼 목자인지 구분할 수 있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반드시 주의 말씀을 청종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이 좋은 것을 먹고 즐거운 인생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때에 따라 섭리사를 축복하십니다. 좋은 것을 먹고 즐거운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말씀과 물질을 축복하실 것입니다. 이 모든 축복을 감당하는 섭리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 말씀은 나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좋은 것을 먹고 즐거움을 얻으리라 입니다. 한 주간 묵상 말씀으로 말씀 이어가겠습니다.